나 나오는 소리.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나님 저는 비난이라. 천계신기로를 성신 하이동 심하옵소서. 올라가신 구간자제 이몽룡씨 저를 나감사나 전라 어사로나 양단간후 수의시켜 내 딸 춘향을 살려주세요. 향단아 예 탄성그 물 가르라. 피는 것도 오날이요 지성 생공도 오날을 밖에는 또 있느냐. 아휴.
비난이다, 비난이다. 하나님 저는 비난이다.
아니 감동하여 옥중아 시를 살려주.
우지 마라 향단아. 네 눈에서 눈물 나면 내 눈에서는 피가 난다. 아이고,
내가 의사한 것이 우리 선영의 덕인 줄만 알았더니 여기 와서 보니 우리 장모의 정성이 절반 이상이로구나. 허나 내가 지금 들어갔다가는 또 호랑이 할몸 성질에 상추쌈을 당할 테니 여기서 잠깐 속여보는 수밖에. <clears throat>
아이고, 춘향이.
개 아무도 없느냐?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개 아무도 없느냐?
오메. 아이고 향단아, 전에는 이런 일이 없더니 너아시 생목숨이 끊게 되어 그러는가. 밖에서 어떤 놈이 술 잔뜩 퍼먹고 오녀 장마통에 토다 무너지는 소리를 하는구나. 좀 나가보고 오느라.
예.
에휴,
밖에 누가 왔소? 누구를 찾으시오?
얼굴을 보니 춘향이 감인디 향단이를 하고 있네. 너 그 마님 좀 잠깐 뵙자고 여쭈어라.
예.
너무 가깝다.
마님, 밖에 어떤 거린 같은 분이 마님을 잠깐 뵙자는데요?
무엇이요? 뭔 거지가 와서?
예.
아이고, 내가 이렇게 정황이 없는데 어떻게 손님을 맞이할 수 있겠느냐. 너 가서 우리 마님 안 계신다고 살짝 다 보내고 오너라.
예.
어이, 아이고,
여보시오. 우리 마님이 안에 계신다 안 계신다고 살짝 따서 보내래요.
<laughs> 네가 참 심부름 하나는 잘하는구나. 그 딸한 말까지 들었으니 딸 것 없이 잠깐만 나오시라고 여쭈어라.
예. 마님, 딸한 말까지 다 들었다고 잠깐만 나오시라는데요.
급살 맞을년. 네가 다른 말까지 다 했으니 그 사람 관리가 있겠느냐? 그 사람 성질 이상하다고 여쭈.
예. 여보시오!
어허이.
그 사람 성질 이상하다고 여쭈래요.
아이고, 향단이도 잘하네. 내 성질 이상한 것이야. 타고난 팔자 소관이니 고칠 수 없다고 여쭈어라.
아, 목원대. 아, 목원 University.
마님, 팔자 소간이라 고칠 수 없다는데요?
아니, 목원대 나온 향달이 이렇게 다 이쁘고 잘한 것이냐? 야, 이년아.
예,
팔자소간이라 못 간다고? 그러면 밖에서 죽든지 살든지 우리 마님은 모르신다고 였죠?
예. 여보시오! 들으셨죠?
예.
못 나오신다고 전화라는데요?
<clears throat> 나보고 죽으라고 하던디 <clears throat> 내가 죽어도 그냥 안 죽고 가서 전해라. <clears throat> 너희 집 안방에 들어가서 너희 마님 시집 올 때 가져온 원앙금침 피고 꽤 훨씬 먹고 똥 팍 싸고 이 갈고 죽는다고 전해라.
예. 마님, 그냥 똥을 팍 싸고 죽으라는데요?
똥을 팍 싸고 뒤진다 하더냐?
예.
뒤지면 요새는 상조에서 다 해준다고 가서 말해. 뭔 걱정이요?
예.
응.
들었다. 시간 없으니까 그냥 기어이 좀 나오시라고 여쭈어라.
마님, 기어이 좀 나오시래요.
아이고, 이 급살 맞으려니 목대만 나오면 다냐? 응? 신부름 하나도 못 오고 자빠졌어. 어서 썩 들어가거라.
예.
이거 갖고 들어가. 어서. 아니, 내가 이렇게 정황이 없는데 어떤 잡녀의 새끼가 와서 이렇게 오니라 가니라 야단이다냐 야단이기를. 건니가 날 찬다. 건니가 날 찾아 날 찾으리가 없건만은 건니가 날 찾아 남은 48면 중에 나의 소문을 못 들었나. 내 딸은 춘향기를 옥중에다가 넣어두고 정황이 없이 지내는디 무슨 영왕 동양 동양 없네. 어서 가소 어서 가.
허허 날 몰라.
몰라.
허허 네가 날 몰라. 경세우령열등이 차례 본 지가 오래여. 새로 인도배가 옆에 뭐야 완전하니 잘내일이 허허 바람일세.
내가 왔네. 자네가 날 몰라.
나란히 건우게야 해는 저물어 기고 성부지 성부지 허건데 내가 자리를 알 수 있나. 아니, 자네는 성도 없고 이름도 없는 사람이여.
세상이 가라이도 날 몰라.
이거라니 어떤 얘가 이거라고면 지갈리네. 성안성에 많은 얘가 어느 애가 줄 내가 알아. 아니, 자네는 성만 있고 이름은 없는 사람이요.
허허 장모 날 몰라.
장모
우리 장모가 날 몰라.
몰라.
장부장모고 장모 자네가 날 몰라.
장모라니 장모라니 왜 말이야. 남버름대 오입쟁이들을 아주 곱고 더럽더라. 내 딸아래 춘향계가 양반 서방을 허였다고 궁역을 비워거지. 문전을 지게 날면서 인사 한마디는 전혀 없고 빙글빙글 비웃으며 여보게 장모 장모라며 환장할 줄로 보기 싫네. 어서 가서 어서 가.
허허 장모 망령이여.
또 망령이라니.
우리 장모가 망령이여. 장모가 날 다시 모르다구니 그 주성녀를 일러중세.
일러보소.
한양 삼징동산 춘향랑군 이몽룡 그대도 자네가 날 몰라.
아니, 자네가 이몽룡이라고?
어이, 내가 이몽룡일세.
아니, 자네가 참말로 이몽룡이요?
자 보소, 원판 그대로 왔네.
어디 보세 이 사람아.
가까이 와서 보소, 틀림없는 이몽룡 아닌가.
어디 보세 이 사람아. 어디 보세.
아이고 있어 사람아, 어디를 갔다가 이제 나를 찾아왔네.
미안허이. 어허이.
아니, 자네가 참말로 이몽룡이요.
자, 보세요.
어디 보세, 어디 봐. 왔구나 우리 사이 왔네. 반갑네 반가워. 어디 청풍이 반가워. 가사님 만들어 여영이 꽃편지기 장이 돈 10킬로 야속하고 일렀더니 어디를 갔다가 이제와 하늘에서 떨어져 땅에서 불꽃도 쌌나 항있다 그 기궁더니 구름 속에 쌓여왔나. 동리대장 딴에게 바람결에 날려와.
한양 제일 예쁜 번개 한 발 두 발 걸어와서 우리 장구집을 찾아왔지.
잘하네 이 사람아. 들어가세 이 사람아.
어이, 들어가세.
이게 집이라고 아니 들어오고 몸 밖에 와서 주저만 듣는가. 들어가 들어가세 내 방으로 들어가세.
얼씨구.
아이고 어서 들어가.